대비 수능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 여기서 요 삼 차식 최고차항이 양수지.
네.
에이비의 정수 이렇게 나오는데 에프 일의 최대값이래. 근데 모든 실수, 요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모든 실수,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에, 알파가 어떤 값이 오더라도 다 성립해야 되니까. 근데 최고차항이 삼 차식은 이렇게 와서 X축하고 세 개 만나는 경우, 이렇게 하나 만나고 중근 만나는 경우, 맞지?
네.
또 뭐 어떻게 이 한 개만 만나는 경우, 물론 뭐 왼쪽에서 접하고 이런 게 있지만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경우로 한번 나눠보자.
네.
<clears throat> 근데 얘가 지금 알파가 영이 아니야.
네.
예를 들어서 영이 아닌 값, 뭐 아무튼 여기 이를 해보자. 이를 넣었는데 이게 영이 아니야.
네.
돼?
네.
그럼 여기다가 에프 이에다가 뭐 이 넣으니까 에프 오 이렇게 되지.
네.
그럼 이게 뭐 어떤 값을 가지겠지, 항상.
네.
분모가 영만 아니면 이 값은 어떤 값 K 이는 걸 가진다고, K로 P 이는 값을 가진다고 보자, 그치?
네. 네.
근데 이게 영이면 만약에 요게 일 되는 게, 그지? 영이야. 에프 일이 영이야. 돼?
네.
limit 일로 갔을 때. 그럼 여기 일 넣으니까 얼마? F 얘가 지금 limit 에프 일이 영으로 가까이 가면 얘도 영으로 가야지 어떻게 돼? 어떤 숫자가 나오겠지. 영분의 영꼴이니까.
네.
근데 여기 봐. 모든 실수 알파니까 알파가 또 삼으로 갔어.
네.
삼으로 가면 에프 삼분의 맞지?
네.
요 삼 넣으니까 에프 칠 이렇게 되지.
네.
그럼 얘가 영으로 가니까 얘도 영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.
네.
또 보자. X가 칠로 가면 어떻게 돼? 에프 칠, 에프 십오. 얘가 영으로 가면 얘가 영으로 가야지 어떤 값이 나올 거 아니야.
네.
돼? 영분의 영꼴이니까. 그럼 이렇게 되면 에프 일도 영이고 에프 삼, 에프 칠, 뭐 에프 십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되게 많겠지.
네.
돼, 안 돼?
네.
그래서 여기서 돼?
네.
이 영 되는 값이 돼?
음.
한 개만 나와야 돼.
네.
여러 개가 나와버리면 돼?
네.
또 여기에다가 대입하고 어떻게 한, 이제 한 개만 나오면 요게 영 되는 값을 알파라고 하면 여기 알파 넣어보자. F 알파분의 F 이 알파 플러스 일 요렇게 되면 요거랑 요거랑 숫자가 같은 거야.
이 네.
알파랑 뭐 이 알파 더하기 일 이렇게 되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지.
네.
요 마이너스 일일 때 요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자. 요거 빼고는 나머지가 영이 되면 안 돼.
음, 네.
왜? 요거랑 요거랑 같은 값이면 나눠줘서 그냥 일이 되겠지.
네.
똑같은 식이니까. 돼?
네.
그런데 뭐 근데 여기서 뭐 같은 값이 아니라 또 다른 값이 나오면 계속 쭉 나갈 거거든.
네.
이 삼 차식에서 영이 많아봤자 세 개잖아.
네.
근데 이거는 안 되지. 그래서 이 식은 뭐라고? 영이 되는 게 딱 한 개만 있어야 된다. 요거.
네.
그래서 이 에프엑스식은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, 그지?
네.
최고차항이 일이지? 그럼 여기 x 세제곱 맞지? 아, x제곱.
네.
요, 요건 모르니까 케이엑스. 제일 끝에 사가 나왔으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지.
네.
일이 되는 값이 한 개만 나와야 되기 때문에, 아, 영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일로 한 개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 녀석이 있으면 요 녀석은 근을 안 가져야 돼.
네. 네.
요게 첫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이 식 전체가 x 더하기 일에 세제곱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떻게 돼? 한 개만 갖지.
하나.
요 두 가지밖에 없어. 그러면 요 녀석이 뭐가 어떻게 돼야 돼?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.
네.
근데 제일 끝에 게 얼마니?
사.
사라서 요건 전개하면 일이지.
네.
요 경우는 없다라는 거지. 이 d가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
마이너스 십육.
십육 d지.
네.
얘가 영보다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, 맞지?
네.
얼마?
사.
사보다는 작다. 요렇게 나오지.
네.
이제 요 두 정수 에이비를 하자. 요 전개라니까 x 세제곱 되니?
네. 네.
지금 요 에프엑스 전개한다.
네.
더하기 k 플러스 일의 x제곱 됐니?
네.
더하기
K
k 더하기 사의 x 맞지?
더하기 사. 네.
더하기 사 이렇게 되지?
네.
근데 요게 뭐야? 정수지.
네.
요것도 정수지.
네.
그럼 k도 정수겠네. 요 사이에 있는 정수다.
네.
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 점점점 이, 삼까지 됐어?
네. 네.
그리고 여기에 지금 에프 일의 최대값인 게 일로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 됐니?
네.
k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이게 에프 일이죠?
네.
그래서 이 케이 더하기 얼마야? 십 이렇게 됐어.
네.
이게 최대값이지.
네.
그러면 k가 제일 클 때 삼을 넣어주면 돼. 이렇게 삼.
네.
얘가 십육 이렇게 되죠?
네.
요게 정답입니다.